안녕하세요. 뇽장미입니다. 저는 지금 어디냐면요. 여기는 서울역입니다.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인데요. 여행 가는 날이세요. 여행을 경주로 갑니다. 친구들이랑 네 명이서 찐친 여행을 갑니다요. 뭔지 아시죠? 일박 이일인데 캐리어를 가져오는 조금의 주접을 떨어봤고요. 네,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게요. 오, 오늘 햇살이 너무 뜨거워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해가 너무 밝아요. 네. 경주도 이렇게 날씨가 좋았으면 좋겠다. 두둥둥둥 두둥둥둥. 어? 너가 아니야? 아, 너가 아니었어. 야, 야, 너가 아니었어. 두둥둥둥 두둥둥둥. 이 여자. 이 여자.
어, 뭐야, 뭐야.
안 나왔어. 얼굴 안 나왔어, 이거 다.
이거 보니까 갑자기 배가 하나도 안 고파. 어, 이거 보니까 나 배고픈데?
뇽장미인데요.
너 먹어. 심지어 얘 폰도 아니었어? 오, 뭐가 더 나아?
안녕하세요. 뇽장미인데요.
먼 거랑 조금 가까운.
개웃겨.
카메라만 보면. 이게 피피엘 아니고요.
또 가져온 거야? 아, 햇빛 가리려고?
이게 진짜
짠!
요물.
갑자기 기분 나빠해.
일단 배가 고프셔가지고 바로 형이 한 입 줘?
네. 아니, 나 양치해가지고.
알겠어. 하나, 둘, 셋. 아.
저 앙이 너무 화, 화나는 거 아니야?
음, 진짜 맛있는 게 뭐냐면 콕콕 박힌 옥수수.
옥수수? 머리가 다시 조금 밝아지긴 했다.
어, 조금 맑아졌다. 그때는 완전 진짜 고동색이었잖아.
고동색 요정?
응? 고동색이었잖아.
음. 안녕하세요.
아니, 너무 카메라 의식하시는데 이거 맞아요?
개전 밥.
뭐예요? 피디님이시잖아, 그냥.
피디 라이프? 근데 우리 목청 너무 높이지 말자.
그니까. 나 그 얘기하려고 했는데 진짜로.
네가 제일 커.
가장 우려되는 사람.
일단 자.
어? 잠이 안 와.
도착하기 한 두 시간 전에 해.
각성. 응.
욕실 안에서 예절을 지킬 수 있도록 보호자께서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지금 곧 오 분 뒤에 강릉이 아니라 <laughs>
나 어디 가는지도 몰라?
경주에 도착합니다. 경주. 밥 먹었어요? 양꼬치? 양꼬치 먹었어요. <laughs> 밥 먹었어요? 양꼬치? 먹었어요?
이렇게 해줘야 돼.
양꼬치. 양꼬치. <laughs> 양꼬치 먹었어요. 갑자기 인생 네컷.
갑자기?
완전 어이없음.
근데 이런 거 해줘야지.
근데 카드가 인식을 못해서 그냥 나와버렸어.
야, 근데 얼마면 만 이천 원이네?
곳은 경주. 빠바라바빠빠. 여기는 경주. 빠바라바빠빠. 어때?
멋있는데?
시그니처 음악인데?
에?
내가 방금 저 방금 만들었어.
오늘 처음 해보지?
빠바라바빠빠.
뭐 할 거야? 파전?
우와. 갈비찜, 갈비찜. 미쳤다.
소영이 스타일 완전.
전도 나왔어, 전도. 해물파전. 야, 갈비찜 냄새 미쳤다.
자를게.
갈비찜.
그지?
대박이죠? 진짜 맛있게 생겼어.
여기만 잘라먹게 그러면.
음!
연결 부분만.
음!
맛있지?
음!
근데 우리 우리끼리 여행 진짜 오랜만이야?
음.
진짜?
진짜 오랜만이지.
언제가 마지막이야? 어, 가서 수업, 수업해볼까? 괜찮아?
다 먹었어요.
이천십 년대 맞지?
여기가 대릉원이라는 곳이고요. 더워요. 숙소 도착. 대박. 오. 오. 지금 아예
거울샷을 찍고 계신다.
아무도 없을 때 찍어왔어.
왜 이렇게 건조해, 손이?
장미는 이런 식으로 셀카를 찍는답니다.
뭐 하세요? 프라이버시가 있는 건데 저도 여자고 사람인데 저도 여자예요.
네?
아니, 저도 여자. 오늘 하늘 진짜 파랗지 않아요? 진짜 서울에서 쉽게 볼 수 없는 하늘이야.
제 삼 도 어때요, 여러분?
헬창 헬창. 완전히 헬창이신 스타일.
이뤄낼 수 있을까? 이게 좀 통상 협상이
뭐 주사 맞고 오셨어요? <laughs> 귀여운 캐릭터 스티커 붙이셨네.
아,
의사 선생님이 주사 맞춰주고 사탕 주신 거 아니야? 아간 줄 알고?
진짜 너무 무시하신다.
아까짱!
장미야, 일본어 알려줘.
일본어? びっくりした.
그게 뭐야?
びっくりした.
뭔데?
깜짝 놀랐다.
그러니까 약간 리액션만 아는 거지?
びっくりした. 그리고 面白い뭐게?
面白い. 오이. 너무 맛있다.
아니야, 그거 오이시잖아.
힌트.
面白い?
지금.
지금?
面白い?
어.
너무 재밌다.
재밌다.
맞아요.
진짜?
너가 맨날 面白い 이랬잖아.
맞았어. 맞아. 저희는 카페에 왔고요. Do not disturb. 방해 금지 모드.
우와. 반대쪽 내가 먹었는데.
우리 삼 일 동안 물 안 먹은 사람 아니야? 음, 진짜 커요. 대박이다. 릉뷰. 와, 진짜 맛있겠다.
view도 좋, 좋지 않아?
음!
치즈 맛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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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음, 음, 음. 맛있다.
우리 심지어
이 밑에 소금빵이랑 같이 먹... 뺄까?
그럼 무서운데?
뭔가 아이스크림이 우유 맛
너 세 배의 마법을 몰라?
이러고 있네. 저는 지금 경주에 와 있고요. 아직 경주빵은 안 먹었어. 경주빵 안 먹었고 십원빵 안 먹었고 그리고 갈비찜만 먹었어.
쫀득이 뭔데? 아니 장미 진짜 키 조그맣게 나오네 이거 보면.
지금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사실 안 작아요, 제가. 실제로 보면은 실제로 보면 진짜 안 작은데 오해를 좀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조금 작아 보이나 봐.
조그매요.
그러니까 위에서 자꾸 올려 찍으니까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작아 보이는 거지. 근데 나는 그 각도 너무 좋아요. I love it.
실제로 제 눈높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네가 큰 거고 나는 작지 않고. 여기 길이 참 예쁘다.
아, 여기 진짜 개예쁘다.
어.
이게 황리단길이구나.
황리단길이라고 합니다. 야, 너무 귀엽다.
우와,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사진 찍으러 왔다, 연.
내 가방에
쫀득이. 맛있겠다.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완전 맛있어요. 맥주.
맥주.
아, 경주는 쫀득이네. 이걸 꼭 먹어야 돼. 무조건.
어때? 너의 기대를 만족시켜?
너무 맛있다. 최고.
너네 되게 땀이 안 난다. 부럽다. 장미야, 너는 어떻게 얼굴에 땀이 하나도 안 나?
나 얼굴에 땀이 안 나.
진짜? 아무리 더워도?
근데 나는 흐르게 땀이 잘 안 나.
뭘 많이 안 타?
근데 누가 내 스타일일 것 같다 했어?
형이.
너무 내 스타일이야.
근데 누가 봐도 수영이 스타일이야, 이거.
누가 봐도.
라면 스프에서 끝났어.
장미도.
장미도. 장미 스타일이야?
장미 스타일. 응. 아니, 아까 찍은 사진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다른 곳에 와서. 감사합니다. 우와, 완전 현장 학습 느낌.
나는 낮에가 오히려 더 이쁘게 다들 밤에 오니까.
우와, 너무 예쁘다. 너무 아름답다요. 그림 같아.
또 사진 삼매경. 또 오리멍. 완전 오리. 귀여워. 제가 평소에 촬영이나 일할 때 약간 툭 감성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 친구한테 야 그냥 툭 찍어라. 나한테 어디 서라고 하지 말고 그냥 툭, 툭이다. 툭 있는 사람을 툭 찍어라. 이렇게 제가 디렉을 했는데 지금 툭 전염병이 돌아서 지금 툭염병이 돌고 있거든요. 그래서 친구들이 막 야 툭 이러고 <laughs> 계속 그냥 야 지금이야 툭 이러면서 <laughs> 사진 찍고 툭 염병이 이제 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염병 아니고요. 툭염병이에요. 아시겠죠? 네. 너무 좋다. 지금 피톤치드 향기가 굉장히 내 몸을 감싸고 있고
비둘기 있어.
비둘기가 있고. 헐, 예쁘다. 지금 한 바퀴를 다 돌았고요. 슬슬 들어갈지도 모르겠다라는 말씀. 야경이 예쁘다고 하는데 점등이 될 때까지가 한 시간이 남아가지고 그냥 어서 들어가서 우리 좀 쉬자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충분히 너무 아름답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진짜 완전 추천. 근데 여름엔 절대 오지 마세요. 여름엔 절대 안 돼.
시원한 거? 절대 안 돼?